추운 겨울, 차가운 바람이 거리를 가로지르고 사람들은 두꺼운 외투를 걸친 채 바삐 걸어가고 있었다. 도심의 한 구석, 벤치 옆에 앉아있는 작은 소녀가 있었다. 그녀는 얇은 옷을 입고 추위에 떨며 손을 모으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수진이었다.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거리에서 구걸하며 하루하루를 연명하던 그녀에게 겨울은 특히나 가혹했다. 그때 지나가던 한 청년이 그녀를 발견했다. 그의 이름은 민준이었다. 민준은 따뜻한 성품과 깊은 동정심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삶도 녹록지 않았다. 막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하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던 그는 그날도 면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하지만 수진의 초라한 모습과 떨리는 몸짓이 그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민준은 잠시 고민했다. 자신도 넉넉하지 않은 형편이었지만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그는 근처 편의점으로 들어가 따뜻한 국물과 빵을 사서 수진에게 다가갔다. 이거 먹어. 춥지? 민준의 부드러운 목소리에 수진은 놀란 눈으로 그를 쳐다보았다. 그녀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이내 따뜻한 음식을 받아들고 조심스럽게 먹기 시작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그날 이후 민준은 수진을 자주 찾아왔다. 그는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며 그녀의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했다. 수진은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민준의 진심 어린 관심과 도움 덕분에 점차 마음을 열었다. 민준은 그녀가 다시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지역 복지센터와 연결해 주었고 그녀가 안전한 곳에서 머물 수 있도록 여러 방면으로 도움을 주었다. 시간이 흘러 수진은 민준의 도움과 자신의 노력으로 점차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녀는 열심히 공부하며 꿈을 키워나갔다. 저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녀는 민준에게 다짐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이제 수진은 더 이상 그 추운 겨울날의 거리 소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대학을 졸업하고 성공적인 사업가로 성장했다. 그녀는 아름답고 당당한 여성으로 변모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신을 도와준 민준을 잊지 않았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야. 그녀는 마음속으로 늘 그렇게 생각했다. 반면 민준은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취업에 성공했지만 회사 사정으로 인해 몇 년 전 실직했고 이후로는 안정적인 직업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고 과거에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위로를 삼았다.
그 중에서도 수진과 함께했던 추억은 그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어느 날 수진은 민준을 찾아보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과거의 기억과 단서를 따라 민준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다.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인터넷을 검색하며 그의 소식을 알아내기 위해 애썼다. 몇 주간의 노력 끝에 드디어 그녀는 민준이 살고 있는 작은 동네를 찾아냈다. 수진은 가슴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민준을 찾아갔다. 그를 다시 만났을 때 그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민준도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수진, 정말 너야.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그동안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시간은 흘렀지만 그들 사이의 특별한 인연은 여전히 변치 않았다. 그 후로 두 사람은 자주 만나며 서로의 삶을 공유했다. 수진은 민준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고, 민준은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재정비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점차 가까워졌다. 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순탄치만은 않았다. 수진의 가족들은 민준의 현재 상황을 알고 난 후 반대하기 시작했다. 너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어. 가족들은 그렇게 말하며 그녀를 설득하려 했다. 하지만 수진은 흔들리지 않았다. 민준 오빠는 제가 오늘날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이에요. 저는 그분 없이 살 수 없어요. 민준 또한 스스로의 부족함에 대해 고민했다. 그는 자신이 수진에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몇 번이나 관계를 끝내려 했지만 수진의 진심 어린 마음과 지지가 그를 붙잡았다. 우리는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요. 수진의 말에 민준은 용기를 얻었다. 마침내 두 사람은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다. 작은 교회에서 열린 결혼식은 따뜻하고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다. 민준과 수진은 서로를 바라보며 약속했다. 우리는 앞으로도 서로를 위해 최선을 다할 거예요.